그러니까 눈, 코, 입 다 했다. 눈, 코, 입, 귀, 발가락, 배꼽까지.
발가락.
눈, 코, 입, 배꼽 어디 있는지 다 해줬어. 오, 지우 손이다. 이거 지우 손이지.
응.
오, 이건 아빠 손이다.
지도 따라오고 있어.
지우가 먹는 것. 지우 손가락 열심히 해봐, 지우야. <laughs> 지우도 하고 있다. <laughs> 지우도 하고 있어. 우와, 지우가 한다. 뭐야, 지우야. 재하도 구경하고 있다고 지금. 어, 왜? 재하 열심히 구경합니다.
한다. 멍멍. 멍멍 멍멍 멍멍. 코. 엄마가 찍는다는 걸 안 거지.
왜? 그러니까. 너 우, 쟤 웃, 웃다가 엄마가 찍기만 하면 우냐?
발가락, 지우야 발가락.
너 진짜 웃기다. 우와, 곁에 발가락 너무 귀엽다.
지우 발가락.
<laughs> 지우 발가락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니야?
발가락.
아, 귀여워. 지우야, 그거 지지야. 먹지 마, 스티커. 스티커를 왜 먹어, 이 똥꼬야. 음, 스티커 먹지 마. 음, 스티커 먹지 마.
지우 발가락.
아, 지우 발가락 너무 귀엽다. 이게 안 나와.